자, 다이아몬드 사장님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아, 블루 다이아몬드까지 그럼 같이 할까요? 네, 블루 다이아몬드까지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김재원입니다. 아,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라 아, 다, 다들 열정 오르셔서 바쁘실 텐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제 경험이기도 하고 제가 아까 그 강의할 때 그 통계를 저는 공대 출신이라 통계를 아주 자주 봅니다. 보는데 음, 네트워크를 처음 하는 사람들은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해요. 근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셨잖아요. 그냥 내가 쓰는 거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초기 비용은 조금 지불을 해야 된다. 경험을 쌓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부모님 용돈, 애들 학원비 정도 번다고 생각하다가 보면 나중에 저렇게 세계 뭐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억대 연봉자가 될 수 있는 그 기회를 이 엘에스피는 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한테 정보를 얻었는지 몰라도 정말 행운을 얻으신 거예요. 그 많은 네트워크 회사 중에 이런 기회를 준 회사는 지금 거기에 속해서 일 퍼센트 안에 들어서 지금 억대 연봉을 받아가는 그 사람들이에요. 그 똑같은 위치에 있는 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에요. 그러나 그 억대 연봉을 받기 위해서는 처음에 이 회사에서 제공하는 프로모션 때 승급 쉽게 해주고 수당 많이 줄 때 그때 버는 게 수당입니다. 왜냐? 밑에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그때 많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승급도 하고 수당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인프라, 내, 나의 파트너들이 늘어나서 백 명, 이백 명 되면 그때부터 꾸준하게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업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 시간을 견디시고 이런 프로모션 때 열심히 화이팅 하셔가지고 이 부산에 다이아몬드 삼십 조, 백 조까지 나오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블루다이아몬드 개명합니다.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좋은 건 뭐냐면 꿈을 꿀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현실 쪽에서 지금 살면서 하고 있는 일들이 내가 꿈을 꿀 수 있는 일들이 과연 몇 가지가 있을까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인해서 무한으로 내가 꿈꿀 수 있는 만큼 정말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중국에서 왔고요. 인맥 없습니다. 고향 친구 없고요. 동창 없습니다. 지인 없어요. 하지만 저는 꿈이 컸습니다. 저는 이루고 싶었고요. 하고 싶었고 저의 꿈이 어, 많은 사람, 많은 보통의 사람들보다 훨씬 컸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끝까지 해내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산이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부산 사장님들을 돕기 위해서 이만영 스폰서님하고 김창현 스폰서님이 지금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후원하려고 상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곳으로 초대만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스폰서님들이 알아서 다 도와주실 거고요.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모든 어, 서포트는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부산 일단 다 잡아먹읍시다. 부산 잡아먹고 여기 부산에 글로벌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국제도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인프라를 많이 늘리셔서 글로벌, 글로벌 인맥도 많이 늘리셔서 내년 우리 함께 글로벌 나갑시다. 여러분들 응원하고요. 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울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블루다이아몬드 이유주입니다. 네, 아까 우리 승급자, 승급하신 사장님들 스피치 들으니까 전혀 상관도 없고 전혀 관심도 없다가 우연하게 이렇게 이 무대에 올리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저는 대무역을 십오 년 이상 했고 중국어 통시, 동시통역사 일을 했었습니다. 곽중현 스폰서님이 저희 협력사 회-, 사장님이셨어요. 저한테 이 네트워크라는 도구를 갖고 왔을 때 저는 아무것도 묻지도 않았고 스폰서님 아무것도 얘기 안 했지만 믿고 그냥 카드를 드렸던 게 저도 네트워크의 시작이었습니다. 네트워크는 열의 여덟은 원해서 찾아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시다 보면 그분이 나한테 얼마나 대단한 선물을 해줬다는 걸 뒤에 아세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누구는 현실도 어려운데 우리는 여기 안에서 꿈을 꾸고요. 그 꿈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도 뭉쳐 있습니다. 대신 우리 사장님들이 딱 하셔야 될 건 있어요. 성공자가 부럽다면 성공자들이 하는 얘기를 잘 귀를 담으셔야 돼요. 귀에. 그건 스-, 여기 안에 들어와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 안에서 꾸준히 성장하시고요. 부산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터질 것 같아요. 그거는 왜냐하면 많이 끌어주려고 노력하는 정말 좋은 스폰서들이 배치가 돼 있고 그 뜻을 함께하는 사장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부산이 어마어마무시하게 폭풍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은 이 주간 우리 사장님들 자신감으로 똘똘 뭉쳐서 남한테 꿈을 주는 사업입니다. 자신감 있게 외치시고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 이 주 안에 어마어마한 핀으로 또 다음 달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 서울 남양주에서 사업을 하고 지금은 이렇게 부산에서 와서 사업을 하고 있는 블루다이아몬드 이만영입니다. 아, 오늘 저기 핀 수여식에 우리 정말 자랑스러운 핀을 받으신 분들 정말 얼굴 한 분 한 분 뵈니까 저는 정말 솔직히 눈물이 겨운데 이걸 뭐 눈물을 보일 수는 없고 일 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뭐 김동원 사장님, 엄태욱 사장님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만큼 올라왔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멀리 와주신 우리 김준호 사장님도 힘들게 같이 다니면서 부산 바닷가에서 정말 화이팅 하자고 일 년 전에 외친 게 벌써 이렇게 된 것 같고, 이렇게 뒤에서 열심히 저희가 일을 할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신 우리 곽중현 스폰서님하고 홍주희 스폰서님, 김창희 스폰서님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